KBS ETV 대표 예능물 해피선데이 -1박 2일 시즌3이 존폐의 기로에 섰다. 가수 정준영 30의 몰카 동영상 파문에 이어 영화배우 차태현 43과 개그맨 김준호 44의 내기 골프 의혹으로 위기에 처했다. KBS는 곧장 공식 입장을 내놓겠다고 했지만 한 주 넘게 묵. 권재영 CP는 뉴시스의 1박 2일 폐지 관련 아무것도 정해진 것이 없다. 언제까지 방송? 제작이 중단될지도 알 수 없는 상황이다. 제작진이 1박 2일 관련 모든 사항을 일일이 언론과 접촉해 입장을 표명하는 게 조심스럽다며 말을 아꼈다. 1박 2일은 정준영 동영상 여파로 두 주째 방송 제작이 중단됐다. 오늘 24일 해피선데이 슈퍼맨이 돌아왔다는 원래 방송 시간인 오후 5시에서 1시간가량 늦춰진 6시 10분부터 전파를 탄다. 1부인 슈퍼맨이 돌아왔다가 2부 1박 2일 방송 시간에 편성된 셈이. 정준영은 10여 명의 여성들과 성관계 후 불법으로 영상을 촬영, 유포한 혐의로 구속됐다. 2016년 9월에도 애인과 성관계 중 영상과 사진을 몰래 촬영한 혐의로 입건됐다. 1박 2일 하차 후 4개월여 만인 이듬해 1월 복귀했다. 제작진은 두 주에 걸쳐 정준영 복귀를 특집부. KBS는 출연자 검증을 제대로 하지 않았다는 비난을 받을 수밖에 없다. 지난 15일 정준영이 3년 전 유사한 논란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수사 당국의 무혐의 결정을 기계적으로 받아들이고 충분히 검증하지 못한 채 출연 재개를 결정한 점에 대해 무거운 책임감을 느낀. 애초 KBS는 정준영을 하차시키고 1박 2일 방송은 그대로 내보낼 계획이었다. 이미 촬영을 마친 2회 분량의 방송분에서 정준영이 등장하는 부분만 최대한 편집하는 방안을 검토했다. 정준영 없이 기존의 멤버들인 차태현, 김준호, 김종민 40, 데프콘 42, 윤시윤. 차태현과 김준호의 내기 골프 의혹 때문이다. 다음 날인 16일 KBS LTV 뉴스군은 1박 2일 멤버인 차태현과 김준호가 수백만 원대 내기 골프를 한 정황을 경찰이 확보한 정준영 휴대전화 카카오톡 대화방에서 포착했다고 보도했다.
재구성된 대화방에서 차태현은 2016년 7월 1일 5만원권 수십 장의 사진을 올리고 김준호 등과 내기 골프를 쳐서 딴 돈이라고 자랑했다. 단 2시간 만에 돈벼락, 거의 신고하면 쇠고랑이지라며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인식한 발언을 했다. 그해 7월 19일 차태현. 무엇보다 자사에서 간판 예능인 1박 2일 멤버들의 내기 골프 의혹을 보도해 의아함을 줬다. 한 관계자는 차태현, 김준호 씨는 조금 억울한 면이 있다면서도 KBS가 보도를 안 한다고 해도 감춰질 수는 없지 않느냐. 다른 방송사에서 악의적으로 보도했을 가능성이 없지. 결국 차태현과 김준호는 모든 방송에서 하차했다. 게임의 재미를 위해 내기를 했고 현장에서 금액을 돌려줬다면서도 실망한 모든 분들에게 죄송하다고 했다. 특히 김준호는 2009년 해외 원정 도박 혐의로 불구속 입건된 만큼 더욱 실망감을 줬다. 일각에서는 하차까지. 1박 2일은 2007년 시즌 1이 첫 선을 보인 후 12년 만에 최대 위기를 맞았다. 정준영 동영상 파문 후 폐지 여론이 일었는데 차태현, 김준호가 내기 골프 의혹으로 하차까지 해 엎친 데 덮친 격이 됐다. KBS 입장에서는 꾸준히 10에서 15%대 닐슨 코리아 전국 기준. 다른 관계자는 10년이 넘은 예능 프로그램을 바로 폐지하기란 쉽지 않다. 새 프로그램이 편성돼도 MBC 무한도전이 폐지됐을 때처럼 한동안 침체기를 겪을 수밖에 없다며 차태현, 김준호에 대한 동정 여론이 일고 있지 않느냐. 정준영 동영상 사건 관련 경찰 조사가 KBS ETV 예능 프로그램 해피선데이 -1박 2일 시즌3 아래 1박 2일 이존폐 기로에 섰다. KBS는 지난 18일 공식 입장을 발표하겠다고 했지만 19일이 지나기까지 확실한 결정을 내리지 못하고 있는 모양새다. 이제야 신중해진 걸까? KBS는 결정의 시. 정준영 사태가 처음 불거졌을 때도 11일 정준영이 성관계 동영상을 불법 촬영해 유포한 혐의로 입건됐을 때만 해도 12일 KBS 측은 이상하리만치 태연해 보였다. 마치 큰 문제가 아니라는 듯한 반응이었는데 고작 정준영의 분량을 최대한 편집하는 방향으로 가다. 여론은 KBS의 안이한 태도를 강하게 질타했다. 이번 사건 때문만은 아니었다. 이미 정준영은 2016년에도 여자친구의 신체를 휴대전화로 몰래 촬영한 혐의로 고소당한 전력이 있다. 당시 무혐의 처분이 내려지자 KBS는 그의 복귀를 발벗고 도왔다. 정준영은 4개월 날선 비판이 쇄도하자 그제서야 KBS 측은 반성문을 제출하고 제작 중단을 선언했다. 어쩌면 이쯤에서 마무리 짓고 싶었는지도 모르겠다. 2007년 8월 첫 방송을 시작한 이래 12년째 일요일 저녁을 지켜오고 있는 1박 2일이 아닌가. 1박 2일은 단순히 장수, 읍참마속을 단행할 결단력은 없어 보였다. KBS 측의 대응은 신속하지도 못했고 그렇다고 신중하지도 못했다. 울며 겨자 먹기로 제작 중단에 들어갔으나 곧바로 또 다른 사건이 터졌다. 멤버 차태현과 김준호가 수백만 원이 오가는 내기 골프를 쳤다는. 차태현과 김준호는 해외에서 골프를 친 것은 사실이 아니며 돈은 모두 돌려주었으나 책임을 통감한다는 입장을 내놓고 1박 2일을 비롯해 출연 중인 모든 프로그램에서 하차했다. KBS 측으로서는 상황이 엎친 데 덮친 격이 됐다. 1박 2일의 제작 중단을 선언했다. 의문을 제기할 여지도 없이 1박 2일은 위기관리에 실패한 예능이다. 이미 여러 차례 문제들이 발생했고 그때마다 정공법이 아닌 피해가는 방법으로 일관했다. 눈앞의 상황을 모면하는 데 그쳤다. 그 적폐들이 누적돼 지금에 이른 것은 아닐까? 당연히 그 책임은 프로그램. 사실 중요한 건 존폐 그 자체가 아니다. 당장 1박 2일이 폐지된다고 한들 그것에 무슨 의미가 있을까? 이번 일로 아무것도 배우지도 얻지도 못한다면 헛심만 쓰는 꼴이다. 오히려 유효한 질문은 이런 것이다. KBS 측은 어떻게 이 사태가 벌어졌는데도